안녕하세요, 티거예요. 오늘은 햇빛이 쨍쨍한 날씨예요. 기분이 좋다 이거죠? 오늘의 저의 원두는 에디오피아 시다모 G2예요. 고소한 냄새가 나요. 사실은 에디오피아 구지를 사고 싶었는데 밝은 갈색과 에디오피아 치고 알맹이가 되게 큰 게 보이실 거예요. 원래 에디오피아는 보통 알맹이가 엄청 조그매요. Hand drip을 먼저 내려볼까요? 아, 빵 부풀어 오르는 게 되게 좋네요. 엄청 머핀 같다고 해야 되나? 귀엽지 않아요? 오늘은 파인애플 같아요. 엄청 새콤해요. 기분이 좋다. 아, 너무 새콤한데? 엄청 잘 익은 redcurrant, 블루베리, 베리류를 씹고 있는 것 같아요. 목소리에도 엄청 신난 게 느껴지지 않아요? 제가 엄청 신났어요. 아, 어떡해, 너무 좋아. 예가체프와는 다르게 단맛을 엄청 많이 가지고 있고요. 산미도 엄청 가지고 있는데 이 조화가 되게 좋아. 신맛이 아니라 산미가 아주 살짝 있고 엄청 잘 익은 과일을 먹었을 때 나는 그런 산미 있잖아요. 달기 직전에 조금 신 거. 근데 시다고 느낄 정도의 신맛은 아닌 정도. 딱 그 정도의 산미예요.
아까 그림 여기에 파인애플 나왔다고 했잖아요. 진짜 딱 파인애플 먹는 맛이에요. 그 엄청 푹 익은 파인애플 말고 진짜 딱 적당하게 익은 파인애플 그 신맛과 단맛이 딱 그 정도예요. 이거 최초로 여기서 그냥 커피를 다 마시겠는데요. 이게 따다다 빠르게 설명하면 시고 고소하고 달아요. 근데 고소한 맛은 한 5%? 살짝 달기 전에만 훅 치고 들어가요. 아, 이거 진짜 파인애플 맛밖에 생각이 안 나네. 아까 여기에 파인애플이 나온 이유가 있었나 봐요. 아, 저 커피 다 먹었어요. 저 영상 찍으면서 커피를 다 먹은 적이 없는데 일단 첫째로 저는 얼죽아예요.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라서 따뜻한 걸 잘 안 먹으니까 이걸 따뜻하게 내리다 보니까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지난주 원두는 섞었지만 섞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내 취향이 아니었어. 전 좀 이렇게 막 산미 있는 걸 좋아하는데 산미가 너무 없는 거예요. 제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. 캐스팅하지 않았어요. 아, 근데 오늘 역시 이디오피아는 배신하지 않는 것 같아. 아, 이디오피아 최고. 이디오피아 짱. 이디오피아는 사랑이야. 여러분, 이디오피아는 사랑이에요. 다들 제 말이 뭔지 알았으면 좋겠어요. 어떡해. 지금 입안에 산미랑 그런 맛들이 엄청 돌아다녀요. 나 맛있지? 이러는 것처럼 엄청 돌아다니는데 너무 기분 좋아. 좋아요. 여러분, 저 이거 다 먹었어요. 빈잔 인증. 저 촬영하면서 처음 있는 일인데 빈잔 인증하겠습니다. 맛있습니다.
아, 많이 들어갔어. 당황스럽네. 덧친데 이렇게 가스가 올라오는 것도 되게 신기하네요. 물이 7g 더 들어갔어요. 아, 물이 부족해. 오늘도 맛있는 커피를 뽑아올게요. 자외선이 좀 걱정이 되지만 이런 날 공원 산책은 어때요? 저도 지금 산책을 살짝 생각 중이에요. 여러분도 오늘 산책 한번 해봐요. 어휴, 뭐야, 물이 왜 이렇게 빨리 빠져? 놀래라. 방금 물줄기를 조절했어요. 나도 카페에서 여러분 마주치면서 같이 제 커피를 마시는 표정을 보고 싶어요. 제가 내려서 더 맛있는 제 커피를 모두 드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엄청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